대한민국 군사정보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한국의 첫 번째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가 이륙 시험을 완료한 가운데 아직 해결해야 할 오래된 문제가 남아있죠. 바로 분담금을 제대로 납부하지 않은 인니에 관한 문제인데요. 그런데 인니를 대신할 KF-21 전투기의 새로운 구매국으로 호주가 급부상하고 있다는 긴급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호주와 인니는 외교적으로 분쟁이 많은 잠재적 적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무기 수출에 관한 새로운 동향 보고서가 발간된 가운데 KF-21 전투기가 호주에 수출될 가능성이 유력해지자 우리나라 항공산업이 인니를 대체할 새로운 해외 수출길을 찾을 수 있다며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방사청이 이번 칠월 정보 공개를 통해 극비리 국가에서 보라매 사업에 대한 공동 협조를 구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물론 이 정보만으로 KF-이십일의 호주 수출이 진행 중이라고 완전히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자료와 함께 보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방위사업청의 해당 부서 측은 제십 차 한국-호주 방산협력 공동위에 대한 협조 요청을 했으며 이 개월 후에 실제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십이월 케이 나인 수출에 최종 계약이 날인되고 또 하나의 극비리 방위산업각서 체결이 이루어졌으니 국내 언론을 통해 이 사실이 보도됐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현재 호주에서 노후화된 에프에이 십팔 구형 호넷을 퇴역시키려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내용의 협의가 진행됐다면 대한민국이 호주의 KF-21 구입을 타진했으리라는 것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 지난 일월에는 호주 방산 수출 지원을 위한 관계기관 워크숍에 대한 참석 요청 자료가 배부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정도라면 KF-이십일의 수출이 성사될지의 여부와 별개로 한국이 호주의 KF-이십일을 적극적으로 판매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것은 틀림없이 분명하다고 합니다. 또한 호주 공군이 새롭게 도입하기로 한 에프 삼십오 에이가 연달아 여러 논란에 휩싸면서 큰 곤란을 겪고 있는데, 이로 인해 최근 주력으로 운영 중인 에프에이 십팔의 과중한 임무 부담이 가해져 기체 수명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프에이 십팔 계열 전투기를 제작한 보잉의 몰상식한 갑질에 언제 보잉이 철수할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미국산 무기만 사용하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다는 의견도 호주에서 힘을 얻고 있는데요. 그래서 한국의 저렴하고 우수한 데다 에프에이 십팔의 상위호환이라고 할 수 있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KF-21 보라매를 제안한다면 구매를 진지하게 검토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소식에 기겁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KF-21 사업의 분담금으로 우리 속을 썩이던 인도네시아인데요.
인니는 한국이 인니를 버리고 호주를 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사실 호주와 인도네시아는 그리 좋은 사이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인접해 있는 호주의 군사력 팽창이 인니에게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인도네시아와 호주는 인니가 독립한 당시부터 중반 이후로 계속 갈등을 빚어왔던 나라입니다. 심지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군 중에서는 말레이시아군을 지원하기 위해 참가한 호주군 중에서 사상자가 나왔을 정도입니다. 많은 인도네시안들은 한국이 케이에프엑스 사업에서 인니 대신 호주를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파트너로 끌어들일 경우 지역 내 안보 균형이 무너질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내에서도 두 나라의 이런 기조를 굉장히 우려하고 있는데, 최근 인니가 서른여섯 대의 라팔 도입을 추진하면서 대한민국의 뒤통수를 쳤던 명분도 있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이에 더해 한국 입장에서는 라팔을 구입하기 위한 자금 전액을 대출로 때우려다 대출을 거절당할 정도의 국가 신용도가 떨어진 인니에게 언제까지나 매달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한국의 연이은 전세기 추락 사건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추가 양산에 대한 여론의 힘이 더해지면서 인니의 불안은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공군 소속 노후전투기의 대체제입니다. 지난 일월 십일 에프 오 추락 사고가 발생하자 기령 사십 년을 초과한 에프 오 계열 항공기에 대한 우려가 가득 쏟아졌습니다. 이에 우리 공군은 반드시 필요한 임무를 제외한 모든 군용기의 운항을 중지하면서 특단의 대책을 강구했는데, 지난 일월 국내 한 언론을 통해 계획의 일부가 유출됐습니다. 이 대안에 따르면 우리 공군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에프에이 오십 스무 대를 추가 도입하고 이천이십육 년 양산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의 도입 대수를 사십 대에서 육십 대로 조정합니다. 또 하이급 기체 에프 삼십오 에이 스무 대를 추가 도입하는데요. 이를 통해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 육십 대의 추가 기체를 확보해 에프 사와 에프 오 등의 구형 기체를 전면 퇴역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전술기의 숫자를 사백여 대 중반으로 계속 유지하면서 노후 전투기를 전부 교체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도입부터 문제입니다. 공군은 원래 이천이십육 년부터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 사십 대를 선도입한 뒤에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블록투를 양산해 백이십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몇몇 언론 보도에 따르면 우리 군은 블록원 스무 대를 늘려 빠르게 도입하는 대신 블록투의 수량을 팔십 대에서 육십 대로 줄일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에프 사와 에프 오가 모두 퇴역할 경우 노후급 기체의 수가 백여 대에 못 미치게 되는데요. 노후 전투기가 초기 임무와 긴급 출격에 자주 쓰이는 필수 전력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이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말 그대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비중을 늘리지 않고 외국산 전투기만 수입한다면 우리 공군의 근본적인 전력 부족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공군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 대라도 많은 전술기를 확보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 근거로 최근 있었던 국회 국방위 회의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공군 참모총장이 국회 국방위에 출석했는데요. 이때 해당 회의에서 한국 회의원이 우리 군의 적정, 작전기 보유 수량이 크게 모자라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우리 군에서 지난 이천오 년 한국국방연구원이 제시한 대한민국 공군 작전기의 적정 수량인 사백삼십 대를 따르려다가 전력 부족을 겪고 있다는 것이 지적의 요지였는데요. 대화 과정에서 비슷한 시기에 미국 연구소가 제시한 한국 공군의 적정 전력은 전술기 오백에서 육백 대였다는 것이 추가로 밝혀졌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우리 군이 건설 중인 사백여 대 규모로는 한반도를 수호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규모의 경제를 늘리기 위하여 호주의 해외 수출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제기했던 국회의원이 공군 참모총장에게 전력 부족 문제에 대한 공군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공군 참모총장은 기다렸던 듯이 적어도 칠백여 대의 작전기가 필요하다는 답을 내놨는데요. 세계 군 전문가들은 최첨단 전투기를 독자 개발할 역량이 없는 독일의 사례를 들어 라팔 전투기를 연달아 수출하며 항공기술력을 입증한 프랑스에게 독일은 휘둘릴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이 KF-21 보라매 양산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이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성공해 KF-21 보라매를 얼마나 확보할 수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입장이 프랑스처럼 호주를 추가적으로 끌어들여 주도적인 위치를 가질지 아니면 독일처럼 항공기술을 가진 나라들에 끌려다닐지가 갈린다는 것인데요. 이십일 세기에 급변하는 안보 환경의 절대불변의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익을 지키려면 국산 전투기를 무장한 강력한 공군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 땡.